안녕하세요. 티비 자연과 함께입니다. 오늘은 산으로 왔습니다. 오늘 산행에 있어서 어떤 귀한 약재들이 또 보여질지 궁금합니다. 자, 열심히 한번 발품을 팔아서 멋진 거 한번 촬영해서 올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화이팅! 이야, 드디어 산행 세 시간 만에 능이버섯을 봤습니다. 아이고, 귀한 능이. 오늘도 귀한 능이 보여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자, 올해 첫 능이입니다. 자, 지금 산행지에서 만난 음식물 쓰레기입니다. 참 사람들이 너무한 것 같습니다. 산에서 쓰레기를 달라 그랬습니까? 산에 와서 좋은 약재, 좋은 거 다 채취해 가면서 이렇게 자기들이 먹은 쓰레기를 이렇게 버리고 가는 비양심적인 사람이 아직까지도 너무 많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정말 정말 반성해야 됩니다. 정말. 이러니 산이나 강이나 바다나 온통 쓰레기 천지 아닙니까? 정말 이런 사람들은 다시 한번 반성하고 산에 올 자격도 없고 또 강이나 바다에도 갈 자격이 없는 인간들입니다. 자기, 자기 양심을 버리는 이런 쓰레기 같은 인간들은 정말 하루빨리 다 응? 산이고 강이고 바다고 못 다니게 강력하게 뭘 만, 법을 만들든지 만들어야 됩니다. 산에서 쓰레기를 달라 그랬습니까? 귀한 약재 가져가면서 어? 공짜로 가져가면서 이 지가 자기들이 먹은 쓰레기는 챙겨가야 되지 않습니까? 참 답답한 현실입니다. 아이고, 쓰레기 제가 회수해 가겠습니다. 갖고 내려가서 쓰레기 처리장에 버리겠습니다.
이거, 이거 <clears throat> 자, 열심히 지금 또 다녀보고 있는데, 자, 또 능이를 하나 봤습니다. 아이고, 아름답고 탐스러운 아주 대물 능이를 봤습니다. 아, 보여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아, 여기도 있고 저 위에도 또 하나 또 있네요. 자, 그러면 깔끔하게 채취를 한번 하겠습니다. 아따, 좋은 능이 보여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참, 이게 작년에는 여기서 참 많이 땄던 곳인데 달랑 딱 두 꼬챙이 나와 있네요. 참, 능이가 올해 너무 귀합니다. 자, 그럼 이제 솔솔 채취를 하겠습니다. 오, 능이 너무 좋습니다. 아, 오, 좋습니다. 오, 좋습니다. 아주 깔끔합니다. 아, 좋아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이것도 좋습니다. 아주. 아이고, 좋습니다. 깔끔한 능이 또 채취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아, 오늘도 보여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또 발견했습니다. 아이고, 바위 옆에 간신히 또 이렇게 또 찡겨가지고 나왔군요. 아이고, 아이고, 올라오라고 얼마나 고생이 많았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늘도 보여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귀한 또 능이버섯 내주심에. 네, 또, 또 발견했습니다. 여기도 하나 있고요. 자, 여기도 또 하나 있고. 아이고, 아주 탱탱합니다. 아주 좋습니다. 아이고, 오늘도 귀한 거 보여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버섯 산행 지금 하산 중에 만난 귀엽고 이쁜 꽃송이 버섯입니다. 두 개가 아주 이쁘게 나 있습니다. 이거는 내년에 채취하기 위해서 그냥 놔두고 가겠습니다.
아, 하산 중에 참 그 신기한 걸 발견했습니다. 저는 아직까지 이게 뭔지 이름을 모르겠는데 한번 내려가서 찾아가지고 확인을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참 희한하게 생겼습니다.